모건스탠리 이렇게 예측했어요. 중국 로봇 시장 이천이십팔 년 천억 달러 돌파. 올해 사백칠십억 달러에서 사 년 만에 두 배 이상 성장 예상. 중국은 이미 세계 최대 로봇 시장. 전체 점유율 사십 퍼센트 계속 증가 중. 왜 이렇게 빨리 클까? 가격은 내려가고 기술은 올라가는 공장 자동화 확산 덕분이에요. 휴머노이드 로봇도 급성장. 사람처럼 생긴 로봇, 병원 교육과정까지 확대될 예정. 드론 시장도 핵심. 이천이십팔 년엔 오십오조 원 규모로 커진다네요. 센서, 배터리, 모터 수요도 폭발. 부품 수출 기업에겐 큰 기회가 될 수도. 이천삼십 년엔 휴머노이드 이십오만 대, 이천오십 년엔 삼억 대까지 확대 예상. 기계가 사람처럼 움직이고 생각하고 일하는 시대. 당신은 이런 미래 어떻게 느끼시나요?